AM 1650 라디오 서울 방송 정오의 만남 듣고 계십니다. 오늘 초대석에는요, 한길 쭉 50년을 걸어오신 장인이십니다. 대한민국 양복 명장님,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바로 골드핑거 양복점의 김병호 대표님이십니다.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유, 말씀하시는 게 그냥 활기차시고 제가 갑자기 에너지가 쫙 <laughs> 오르는 느낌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우리 그 코리아타운도 그 오미크론 때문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힘내시고 저 또한 이제 뭐 3차 접종까지 해서 뭐 조금 안심은 됩니다만 그래도 마스크 필수적으로 쓰셔야 되고 저희 가게에서 이제 뭐 sanitizer 또 바이러스 킬러 스프레이 완벽하게 갖춰놓고 또 손님들도 반드시 마스크 쓰고 들어오시라고 그러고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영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시죠. 네. 네. 그러시죠. 네.
그런데 이제 뭐 오시는 손님들도 굉장히 그렇게 준비를 단단히 하고 오시기 때문에 뭐 걱정은 없습니다만은 지금 사회적 분위기가 조금 좀 이달 들어서 새해 신년 들어서 좀 깔아앉은 듯한 그런 모습인데 아무튼 뭐 동포 여러분 하여튼 건강하시고 새해 돈 많이 버시고 예 그렇게 준비 철저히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예, 예. 네. 골드핑거 양복점이요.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도 쭉 오픈을 하셨었나요?
네, 이제 2020년도에는 그때 이제 셧다운 할 때는 몇 개월 이제 그 내리라고 했었고요.
아. 예, 그러셨겠죠. 네.
그 정부에서 이제 지시에 의해서 이제 문을 내렸었고요.
네.
그 뒤로는 이제 아주 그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제 영업을 했는데 예, 굉장히 그 어려움이 컸었죠.
아, 그러셨군요. 네.
그 예전에 매출에 비해서 굉장히 그 좀 저조한 매출을 발생이 됐고,
그러셨겠어요. 네. 네, 예. 거의 사회활동이 정지돼 있다시피 했으니까.
네, 그렇죠.
예.
뭐 다 스톱, 뭐, 전뿐이 아니고, 예, 뭐, 도로의 통행량이 뭐 이렇게 아주 현저하게 줄어들 정도로 움직임이 둔했죠.
네, 그럼요. 그렇죠. 네. 네. 예, 골드핑거 양복점 위치가 어떻게 되시죠?
975 사우스 벌몬 그 올림픽 옛날에 나성 프라자 그 건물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네.
1층에 있고요.
아, 함경도 아바이 순대 있는 그 몰이요?
네네네. 그 몰 바로 밑에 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에 시작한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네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는 1979년도 대통령 시해 나던 해에 제가 오픈을 해가지고요.
아, 그러셨군요.
예, 그때 제가 나이가 25살이었는데
예. 그때 벌써 내 샵을 차리셨어요.
예, 그래서 제 영업을 했더랬죠.
와.
그래서 20년 하다가 2000년도에 이제 LA로 이렇게 정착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하. 네.
그래서 한 20년, 네,
골드핑거 양복점 제가 위치부터 말씀드리고, 네, 다시 말씀드립니다.
네,
975 South Vermont Avenue입니다. 그리고 골드핑거 양복점 전화번호는 213-386-5858. 골드핑거 양복점 전화번호입니다. 213-386-5858입니다. 한국에서 20년, 그러니까 양복을 지으시면서, 내 가게를 운영을 하시다가, 그리고 미국 오셨나요?
네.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잠깐 제 이제 그 가족사인데
네.
97년도에 IMF가 걸렸을 때에 재테크 한다고 이제 그 뭐 부동산이나 건물이나 땅을 사들였던 부분이 그 융자를 안고 이제 사들였는데 그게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달러가 800원대에 있던 게 2,300원, 400원까지도 올라갔던 적이 있었는데 겁날 정도였는데 그때 이제 그 금리도 같이 상승이 되니까 그 여신금리가 뭐 20한 몇 프로까지 올라가고 그랬었어요.
네. 그쵸. 무시무시하게 올랐었죠. 네. 예.
그래서 도저히 감당을 못할 정도가 돼서 제가 그 기술력으로서는 무너질 리가 없었는데 그런 그 사회적인 그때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어서 LA로 이제 정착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 양복 명장, 기능올림픽에서 금상도 타셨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김병호 대표님께서.
이제 그 최우수상을 탔는데요.
네.
그것은 내가 무슨 누구한테 자랑하고자 한 게 아니고 내가 내 기술을 끊임없이 연마를 해서 우리 고객분들한테 전달되는 그런 과정으로 삼고자 해서 피나는 노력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외람됩니다마는 제가 그 밑바닥에서부터 기술을 연마해서 바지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자켓을 배우고 그 다음에 재단을 배우고 그래서 영업에 들어갔는데 그것 특별하게 손님들이 주문하는 거 양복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전달될 수 있는 체계가 갖춰진 사람이라고 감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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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손님이 원하시는 그대로 지어드릴 수 있는, 네.
네, 그래서 이게 주문복이라는 것은 첫째는 원단 소재가 첫째 좋아야 되고요.
그렇죠.
그 저희 집에 오시게 되면은 그 명품 양복 원단지가 이제 이태리 뭐 제니아라든가 로로피아나 다, 예, 그 셀비가 다 있는 것이 정품이죠.
아, 원단도 쭉, 예, 구비하고 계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한국의 그 실레인 같은 거, 난스미어 같은 그런 고급 원단이 굉장히 이제 갖추고 있는데 일반 소비자분들은 그걸 모릅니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광고에나 신문 이제 언론에 나갈 때도 반드시 그걸 내가 주지를 시키는 이유가, 첫째는 소재가 좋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기술을 아무리 발휘를 하더라도 뭐 울이 질감이 떨어진다든가 직조 과정의 질이 떨어진다든가 레이블이 없는 원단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품질에 대해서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게 많죠.
그럼요. 네, 네. 네. 만족하면서 오랜 기간 입으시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만의 정장을 갖추고 입으실 때는 반드시 그야말로 내 거기 때문에, 남의 게가 아니고 내 거기 때문에 그 선택의 포인트를 거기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또 제가 이제 그 특징적인 것은 제가 패턴도 뜨고 재단도 하고 직접 sewing을 하기 때문에 그 단계를, 그렇죠.
1부터 10까지 다 김병호 대표님께서 하시는군요.
남을 시키지 않고 바로 그 사람의 체형의 골격이라든가 그것을 잘 파악을 해서 손님들한테 전달 과정 그대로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장점이 그건데, 예, 정말로 좋은 원단 재료를 선택해서 좋은 퀄리티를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아하, 네. 그러시죠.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재단사 비용, 자켓맨 비용 다 이것을 넣다 보면은 제가 팔고 있는 그런 원단에서는 코스트가 굉장히 올라가죠.
이렇게 저렇게 자꾸 더, 예, 붙게 되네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세세하게 아시는 우리 customer들이 많이 계세요.
예, 비용이. 네.
그런 걸 인정해 주시고 또 이렇게 하신 분들은 이제 저희 업소에, 예,
네. 네, 우리 김병호 대표님께서 전화기 <laughs> 정리하시는 동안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 아유, 죄송. 네.
우리 그 양복이라는 거, 양복도 그렇고 양장도 그렇고, 제가 학교 다니던 뭐 그런 시절에는요, 옷은 꼭 양복점이나 양장점 가서 맞춰서 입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더니 기성복은 입을 만한 게 아니어가지고 하더니 기성복이 쫙 나왔습니다. 그래갖고 기성복도 아, 이제 입을만 하네 해서 기성복들을 많이 입었었는데 다시 흐름이 바뀌는 것 같아요. 이제는 나에게 맞는 내가 원하는 맞춤 옷을 입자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트렌드가요.
예, 그래서 그 이제 뭐 그야말로 내가 내 몸에 맞게 내가 선택한 원단, 내가 디자인을 요구한 것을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것이, 예, 나만의 이제 그 proud한 그런 자켓 팬츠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가다가 저 사람도 입었네. 똑같은 거 이런 거 아닌 거죠.
그거는 뭐 예비군복하고 똑같은 거예요.
<laughs> 네.
똑같은 만약에 뭐 이렇게 brand name이 있다고 하더라도 획일적으로 똑같이 만들어 놓은 것, 그걸 변동이 없는 것, 변동할 수가 없는 것, 이런 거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렇게 레이블 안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뭐 유명 브랜드를 이렇게 이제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 골드핑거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그 어떤 그 Yelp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제가 보니까 수상도 엄청 많이 하셨고요. 옐프 반응도 엄청 좋습니다.
네, 그 첫째는 이제 그 주류분들이 저희 가게에 이제 오시게 된 동기도 그런 Yelp에 리뷰를 보시고, 뭐 제가 아시다시피 제가 뭐 저 영어에는 좀 부족한 면이 많습니다.
그죠? 네.
그러나 그 기술력을 평가해 주는 그분들의 대다수가 그 리뷰를 보면은 아, 이분의 기술이 처음 접해본다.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는 집이 난 처음이다 하는 걸
근데 그 옐프에 보면 외국분들이 많으세요. 고객이 외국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고객분들이 한 8, 90% 이상 되죠. 주류분들이. 그리고 이제 우리 코리안도 이제 한 10% 이렇게 되시는데 그분들이 저하고 언어 소통은 뭐 저는 영어를 잘 못하고 그분들은 한국어를 잘 못하지만 그렇게 평가는 아주 정확하게 해주시는 거더라고요.
그러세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굉장히 용기 백배하죠.
그러죠. 제가 그 사이트에 보니까 한 두 분 거를 좀 적어왔는데 어느 여성분, 젊은 외국 여성분이세요. Amazing Service and Excellent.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이제 오더를 받고요. 또 수선 부분도 부분 만약에 그 가격표를 다 정해놓고 합니다.
잠깐만요.
네.
김병호 대표님 수선도 해드리세요?
예, 그러니까 이제 alteration 그 부분이죠.
오, 예.
그러니까 대부분 주류분들이 지금 리뷰 써주는 것이 옷을 사면은 무조건 저한테 달려옵니다.
네.
컨펌 받으려고.
아하, 네네.
어떠냐.
네. <laughs>
그래서 뭐 제가 뭐 억지로 일을 만들어서 막 뭐 이거 여기는 이렇게 해야겠다 저렇게 해야겠다 막 이렇게 발생을 안 하고 만약에 소매 길이가 뭐 쿼터 인치 길다, 하프 인치 이거는 그 정도는 대신 그냥 가자.
네. 예, 예, 예. 그냥 입으세요.
예, 예.
<laughs>
그거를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막 야, 이거 얼마다 이렇게 절대 안 하거든요.
네, 네.
조금은 길다.
어,
그러나 그냥 지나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입어도 무난하다.
그래서 그야말로 그 이렇게 컨펌 굉장히 기뻐해요.
네.
아, 너 진짜 정직하다 이거예요. 아, 니가 이거 핀을 딱 꽂아가지고 돈 얼마 딱 내놔라 이럴 텐데 봐주니까.
그러시는군요. 예, 예.
그래서 새 옷을 사면은 반드시 저희 집에 많이 가져옵니다.
아하.
그러니까 주로 그 뭐 헌 옷은 거의 없고요.
그러시군요. 네.
새 옷을 이제 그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접해오면은 그렇죠.
뭐, 이 소매 길이라든지 바지 길이 이런 거, 네, 그렇죠.
예, 그거 무조건 길게 돼 있거든요. 예, 무조건 긴 옷을 만들어 놨을 때는 팔아먹을 수 있지만 manufacturer가 짧게 해놓으면 못 팔아먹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소매가 고객들이 소매가 짧은 게 아니고 옷을 길게 만들어 놓는 거죠.
<laughs> 네.
바지 길이도 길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니까 내 몸이 표준형이 아닌 게 아니고.
아, <laughs> 예. 그러니까 옷이 표준이 아니고 그렇게 이제 그 짧은 옷은 못 팔아먹기 때문에 길게 해놓은 겁니다.
<laughs> 네. 네. 그렇군요. Little price하고 but you get higher quality work라고 하셨어요.
예.
값은 저렴하지만 아주 이 양복은 최상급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하는 얘기겠죠?
그래, 감사할 일이죠. 이제 그 한 땀 한 땀 그렇게 핸드메이드로 뭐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야, 너는 늙지도 말고 아프지도 말고 너가 있음으로 해서 자기가 진짜 행복하다고 그 한 땀 한 땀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하, 네, 네.
예, 저는 제 작업장이 가게 뒤쪽에 있지만 손님들이 직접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네.
저 옷을 내가 여기에 걸려 있구나. 저 사람이 직접 하고 있구나.
네.
그런 것을 퍼펙트하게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누가 오더라도 자신감 있게 이렇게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가장 이제 매력이 이제 있는 거죠.
네. 네. 네, 양복 분야에서 50년 동안 한 길을 걸어오신 골드핑거 양복점의 김병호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골드핑거 양복점은 975 사우스 벌먼 애비뉴에 위치하고 있고요. 골드핑거 양복점 전화번호는 213-386-5858, 213-386-5858번입니다. 이 bespoke tailor라고 말씀을 하신 것으로 제가 이제 기억을 하는데요.
네. 네. 네.
어떻게 이 bespoke tailor는 어떤 곳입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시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손님이 원단 초이스하고 디자인도 구성하고 손님이 원하는 거 중심으로 예, 해드리는 거고요.
네.
더구나 이제 숙녀복 같은 경우에도 그 많이 지금 발생이 되는데 지금 사실은 마땅한 그 숙녀복 제조하는 데가 거의 없습니다.
네. 그럼 여성복도 지금 지으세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정장이나 블라우스나 원피스나 다 할 수 있죠.
네.
그런데 그렇게 찾아도 없었는데 특히 한국 분들 여기를 잘 자기가 선택했다는 분들이 많죠.
네. 네.
그런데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커스텀 메이드이기 때문에 소비자가 요즘 유행이 이제 뭐 라벨이 넓고 뭐 저 숄더는 슬림하고 하지만 나는 라벨을 좁게 입겠다.
예. 네.
예를 들어서 그렇죠.
그렇죠. 체형에 따라서는 원하시는 게 다르죠.
자기가 고수하고 싶은 부분이 있거든요.
네.
나는 이게 맞겠다.
그렇죠.
나는 이 모습으로 해달라고 가능한 얘기거든요.
네네. 그럼요.
그러나 기성복에서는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예, 예, 예.
그거는 뭐 초이스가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기성복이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 제가 항상 이제 권유드리는 것은 첫째는 원단이 좋은 거고 또 그 다음에는 패턴이 좋아야 되고 바느질이 좋아야 되고 또 손님이 요구하는 디자인에 얼마나 잘 맞게 했느냐. 이제 가령 말해서 제가 비근한 예로 자켓을 이제 customer가 사셨는데 지금 우리 코리안 사이즈로는 미국 아메리칸이나 유럽 사이즈가 안 맞아요, 사실은.
네. 네네.
예, 그래서 자켓 길이가 기는 경우에 1인치, 2인치를 줄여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포켓이, in pocket 이것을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핏이
예.
살질 않죠.
흐트러지는 거죠. 예, 균형미가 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아무리 손님이 원해서 이 길이 좀 줄여주세요 하더라도 이거 깨지니까.
전체적인 그 핏은 좀 이렇게 균형이 안 맞네요.
그렇죠. 이 포켓 위치가 그 무빙이 돼야 되는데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포켓은 못 움직이니까. 네.
그러니까 나 여기 줄였어요 하는 꼬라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용어를 좀 잘 선택해야 되는데 하여튼 그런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잘 감안하셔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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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런 모양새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네. 예, 네.
그냥 세일이라고 해서 덜컥 사드리면은 나중에 수선은 수선비대로 들어가고 또 핏은 핏대로 안 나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계속 그 옷을 보면은 그냥 속이 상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브랜드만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손길이 가는 분들도 있는데 물론 이제 장단점이 있죠.
예. 네.
좀 저렴하게 이제 막 세일해서 막 던지다시피 하는 가격도 있는데 일단은 그런 옷들을 뭐 사지 말라는 뜻은 아니고 예를 들어서 그런 귀성복이 두 서너 벌 가지고 계시면은 맞춤복도 균형 있게 이렇게 두 서너 벌 가지고 계셔가지고 중요한 자리에 좀 이렇게 이쁘게 가실 수 있는 그런 모습이면 좋겠고 또 하나 그 결혼하는 분들한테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은 블랙 자켓을 제가 맞추면은 거기에다가 새들을 씌웁니다.
네.
그래서 턱시도 모양처럼 딱 입고 그 이벤트가 끝나고 결혼식이나 약혼식이 끝나면은 제가 이걸 테이크아웃하고 다시 레귤러 버튼을 달아두면은 비즈니스 수트로 남는 거죠.
오.
그래서 그런 기능을 다 해드리기 때문에 결혼한 분들이 그 리뷰도 들어와 있고 thank you card도 지금 저한테 이제 보내주시고 하는데 너무 유리한 거죠.
와, 그렇군요. 네. 네네. 남성분들 결혼 예복을 결혼식장 들어갈 때는 예복으로 딱 만들어서 들으시고,
네. 네, 턱시도로 입고 가실 수 있고 결혼식이 끝나면은 그 새튼을 떼서 다시 원 상태로 레귤러 수트로 남게끔 그러면은 모든 사이즈 완벽하고 턱시도로 별도로 안 맞추셔도 되고 별도로 턱시도로 맞춰놓으면은 칼라가 새튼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어떤 연말 파티 때 아니면 입고 갈 수가 없거든.
네. 네. 음. 예, 예. 아.
일반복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낭비적인 요소가 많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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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고려하셔가지고 올 봄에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또 신랑이나 신부님들은 이걸 잘 방송을 들으시고 제가 아주 특별하게 뭐 가격을 더 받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음.
그냥 레귤러 가격에 제가 손으로도 할 수 있는 거니까 프리로 해드리는 거죠.
네네. 아. 그러시군요. 네.
그 부분은.
특히나 결혼 앞둔 분들께서는요, 정말로 희소식이다 생각하시겠어요? 결혼 예복을 맞추시면은, 처음에는 이제 결혼 예복으로 만들어 드리시고, 결혼식이 끝난 다음에는 일상에서 입으실 수 있는 수트로 손을 봐서 드리신다고요.
네. 네. 그렇죠. 예, 전환시켜 드리는 거죠.
네.
예.
특별하게 거기에 대해서 더 차지하지는 않으시고요.
예, 더 차지하지 않고요.
바로 골드핑거 양복점 김병호 대표님이십니다. 213-386-5858. 결혼 앞두신 분 관심이 많이 가실 것 같은데요. 골드핑거 양복점 975 South Vermont Avenue 방문하셔서 김병호 대표님과 자세하게 말씀 나누시고 만족하게 예복 장만하시면 좋겠습니다. 213-386-5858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랑 이렇게 예복 장만하셨고 신부의 경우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뭐 이러한 드레스가 아니라면.
네, 그렇죠.
예, 예.
이제 그 뭐 레스가 많이 달린 드레스는 저희가 좀 이제 그 파트가 부족하고요.
네, 예. 그건 좀 예외고요.
이제 좀 슬림한 원피스나 블라우스나 또 정장은 저희가 다 소화를 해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신부 드레스나 또 그 들러리 bridesmaid 그 드레스도 뭐 단치는 거, 몸품 줄이는 거, 늘리는 거, 뭐 하여튼 여타 다 저희가 손질해 드릴 수 있습니다.
예. 네네. 아, 네.
그래서 지금 저기 우리 엘프에 보시면은 유명한 배우들 또 유명한 감독들, 예, 그분들 그 사진도 올라와 있고 그렇습니다.
아, 네.
그래서 예, 그분들이 남겨준 뭐 사진 또 오늘도 이제 뭐 제 자랑 같습니다면은 저 우리 원로 가수님 패티김 선생님도 지난 작년에 다녀가셨고
연예인들 많이 찾으시는군요. 네. 어머나, 저 너무 좋아하는데 이분요.
예, 여기에 사시는데 아마 정정하세요.
네.
이제 예, 은퇴하신 지 8년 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멋지시죠? 아직도. 네.
그래서 이제 옛날에 이제 스테이지에 서실 때는 높은 구두를 신었기 때문에 바지 길이가 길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낮은 굽을 신기 때문에 바지단 수정하는 거 또 드레스 수정하는 걸 가져오셨어요.
네. 아하. 네.
제가 지금 가게에 있다가 이제 바로 오기 전에 이제 오셨다고 하셨는데
어머나, 패티김 선생님 오신다 그러면 저 좀 그때 가서 봤으면 좋았을걸요.
<laughs> 예, 그래서 그 따님하고 같이 오시고, 예, 아주 정정하시고 모습이 아주, 그래서 선생님 내가 맨날 그랬어요.
<laughs> 그러셨어요.
아주 건강하세요. 건강하셔야지.
네.
예? 자주 뵙겠습니다.
그러시군요.
이제 그랬습니다.
네. 골드핑거 양복점, 20대에 이제 장인의 거를 걷기 시작하셔갖고 50년 동안 쭉, 한 길을 오셨습니다. 그래갖고 기능올림픽에서 양복 부문에서 금메달을 받으셨고요. 그 외 각종 대회에서 너무 많은 수상을 하셔서 제가 일일이 다 열거해서 <laughs> 말씀드리기도 좀 숨이 차다 할 정도거든요. 이런 장인이십니다. 김병호 대표님이요.
감사합니다. 그래 이제 제가 그 좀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네.
골드핑거라는 것을 이제 작명할 때하고 이제 전화번호를 제가 직접 골랐습니다만은 386 세대를 오빠로 만들어준다는 걸로 생각하시면은
오, 3865858.
예, 그래서 좀 더 외우기가 쉬우실 겁니다.
<laughs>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와이프가 이제 그 이름이 한국 이름이 이제 영어 이름은 캐서린이고 영어 이름이 아, 한국 이름은 순금인데.
순금은 퓨어 아닙니까? 100% 금.
순금.
예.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손으로 벌어서 이제 영위하는 기술. 그래서 결합을 시킨 게 골드핑거라고 지었던 동기가 됩니다.
와, 그러시군요. 아내 사랑 대단하신 것 같으세요.
<laughs> 그래서 같이 지금 와이프도 같이 이제 뭐 24시간 뭐 집에서 있다가 다시 가게로 나와서 이제 일을 하고 그러는데 뭐 저 혼자 세운 게 아니고 와이프도 같이 뭐 한 50%는 와이프 노력도 있죠.
그러시군요. 네, 예. 음. 그러시죠. 그럼요.
네.
네. 이 양복 장인이 지으시는 양복은 그냥 한 땀 한 땀 다 손으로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재봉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이제 기초 바느질은 이제 재봉을 사용하고 이렇게 손뜨기가 있습니다.
네네.
이렇게 겉뜨기, 또 버튼홀, 또 안에 이제 뭐 단 감치는 거, 밑단 감치는 거.
예. 예.
왜 이게 손이 필요로 하냐면은 기계로 하면 옷이 딱딱해집니다. 기계 sewing으로 해버리면은 딱딱해지는데 핸드메이드는 소프트한 거죠.
아. 네.
그 룸이 있으니까.
그렇군요. 네.
그래서 핸드메이드를 다 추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유럽 장인들이 만들어 놓은 거 보면은 굉장히 퀄리티가 높기도 하지만 단가가 어마어마해요.
그렇군요. 네. 네.
어마어마한데
예.
저희 가게가
지금 가격 말씀하시니까 제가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서 그 외국 분들도 깜짝 놀라는 거예요.
<laughs>
왜 그러냐면은 그 불란서에서 해오신 그 옷을 이걸 기준 삼아서 해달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 옷을 제작했는데 반값도 못 받았거든요.
네. 네.
네, 그쪽에서 7,500불 줬다는 거예요.
어. 예예.
불란서에서 자켓 하나에.
네.
저는 3,000불, 예, 예.
자켓을 하나에
제가 3,500불인가 그때 받았는데 반값도 안 되는 가격을 받고 거기보다 더 좋다 이거예요.
더 마음에 드세요.
예. 그분이 러시아 분인데 아주 제 그 고객 중에 아주 high quality 고객.
네. 네. 충성 고객이시군요.
예, 그 아주 그 저기 뭐야 뭐 어디죠? DWP인가 거기 그 저 오라이언 파워 거기에 근무하신 분인데 그분 친구들도 다 저희 가게로 안내를 해가지고 예.
네네. 네네. 어. 다 소개하셔서 모셔오고.
그래서 아주 그 저한테 아주 좀 많이 도움을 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시군요. 네.
그 사람은 불란서가 자기가 맞춰온 걸 가져왔어요.
네.
이것을 기준 삼아서 만들어 줄 것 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잘했다 이거예요.
네. 마음에 드는데 가격은 절반.
예. 가격은 반도 안 된다.
<laughs>
그러니까 그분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네.
그래서 그분은 러시아 분이에요.
그렇죠.
러시아 분인데 하여튼
네. 기성복을 입었을 때 어딘가 어색함이 느껴지고 그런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기성복은 완벽할 수가 없어요. 어떤 뭐 어깨 기준을 삼으면은 내가 젊은이들이 요즘 운동을 해야지 어깨 근육이 발달돼 있거든요.
그렇죠. 기성복이니까. 네. 예예, 그렇죠.
그리고 반대로 허리는 날씬하거든요.
맞습니다.
어깨를 기준 삼으면 허리가 굴렁굴렁한 거죠, 이렇게.
<laughs> 허리가 크고, 예.
어. 그럼 허리를 맞추면 어깨가 작고.
예, 예.
그래서 그게 태반이에요.
특히 젊은 분들.
정말 그러네요.
예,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뭐 운동을 그렇게 심하게 안 하시는데 젊은 분들은 막 팔 근육, 어깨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굉장히 저기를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반대로 허리는 날씬하고 도저히 뭐 그 기성복을 갖다가 그걸 잘 맞게 해달라는데 그게 한계에 부딪혀요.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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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은.
네.
예.
수선을 해야 하셔도 한계가 있죠.
네, 해도 한계에 부딪힌다고요.
예, 예. 정말 한 땀 한 땀 손으로 지으십니다. 양복을. 그리고 한국의 기능올림픽에서 양복 부문의 금상을 수상하신 김병호 대표님이다. 그 외에도 정말 여러 그 대회에서 수상을 하신 김병호 대표님이거든요. 골드핑거 양복점 213-386-5858, 213-386-5858, 386 세대를 5858 로 만들어드린다고 해서 지으셨답니다. 975 사우스 벌먼 애비뉴에 위치합니다. 특히나 결혼 앞둔 그 신랑 신부님들 예복 그리고 들러리들 그 드레스 같은 거 이런 거 좀 손보시는 데는, 그리고 양복을 지으시는데 특히 신랑의 양복 아주 많은 도움 되시고 만족하시겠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 리뷰도 남겨주고 thank you card도 이렇게 주신다고 그러는데 그분들 사진도 이제 그 우리 그 LP에 이제 본인들이 찍어서 이제 가장 이쁜 사진을 또 올려주시더라고요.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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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참고해 보시고요.
얼마나 마음에 드셨으면 그렇게 하셨을까요? <laughs> 네.
또 오늘 이제 우리 선생님이 저를 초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청취자, 라디오 서울 청취자분께 하나를 드리는 거를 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달 안으로 오다 주시는 그 우리 예복 신랑분들께 거기에 따르는 바지 하나를 엑스트라로 제가 선물하겠습니다.
네.
주문을 주시면 그거는 제가 이제 계획에 없던 건데 오늘 시간도 많이 할애해 주시고 또 저를 네, 예, 초대를, 네, 예, 초대를 해주시고 그래서 감사의 마음으로 이달 이제 뭐 며칠 안 남았지 않습니까?
어머나, 네. 네, 저도 그 말씀 못 들었는데, 우와, 이 즉석에서 지금 선물 생각하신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불과 열흘입니다만은 이제 설날도 다가오고 또 뭐 4월달, 5월달, 6월달 관계없이 예, 미리 이달 안에 주문 주시면은 제가 감사의 마음으로 바지 하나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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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제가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신랑 예복 주문하시는 분께는 바지를 하나 더 선물로 드리신다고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저 선생님 때문에 제가 그냥 끌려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골드핑거 양복점 김병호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오의 만남 마칩니다.